오늘은 초반부터 애니가 로밍을 오면서 시작합니다. 스킬이 모두 빠지고 카이사도 뒤에 있어 살짝씩 때리면서 킬각을 봤죠. 보호막을 끝까지 아껴놨더니 상대 플래시가 빠집니다. 카이사 상대로 십일호를 자주 하는 편인데 라인전부터 후반 value까지 밀리는 게 없죠. 브라움이 없었어도 잡았겠네요. 그래도 덕분에 라칸까지 데려갑니다. 서포터도 라칸이라 십일호를 막을 수 있는 스킬이 없죠. 이번 판엔 유독 뚜벅이들이 많아 십일호의 궁이 더욱 좋아집니다. 카이사도 템이 어느정도 나오니 딜이 상당하네요. 저는 캐하님을 보고 원딜을 시작했죠. 원딜의 이속이 가장 중요하다고 배웠습니다. 십일호의 이속에 뚜벅이들은 kiting을 당할 뿐입니다. 근데 브라움 패시브는 진짜 사기네요.